안녕하세요. 디크리에이티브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블렌드, 다변형, 네트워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블렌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블렌드는 두 개의 객체 사이에 빈 공간을 이제 부드럽게 연결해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아이콘에서도 볼 수 있듯이 어, 원기둥 사이로 이렇게 이제 이어주는 그러한 연결을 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블렌드를 하기 전에 어, 먼저 세 개의 예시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이제 선형으로 되어 있는 원을 그렸고요. 그 다음에는 solid로 작업이 된 원기둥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연결된 surface가 되어 있는 이제 surface 기둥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가지 예시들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먼저 선형으로 되어 있는 원을 이용을 해서 블렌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원 수정에서 블렌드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블렌드 적용 또는 아, 저, 블렌드 적용 선형 또는 모서리 선택이라는 문구가 뜨는데요. 원기둥으로, 이 원으로 그려진 이 선을 선택하고 완료를 선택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산 실패라고 뜨면서 이 선으로는 작업이 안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으로 해서 블렌드는 작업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이번에는 solid로 되어 있는 이 원기둥을 두 개를 선택한 상태에서 블렌드를 하게 되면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서리 또는 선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원기둥에 있는 이 선들을 선택을 하시고요. 모서리 부분의 선을 선택해서 블렌드를 했을 때 지금 뭔가 된 거는 같지만 이제 삼 차원 수정에서 보면 이제 블렌드로 되어 있는 이 아이콘을 보면은 이러한 형태의 모양이 아니죠. 어, 돌출을 변동을 해서 이렇게 변경을 해줘도 어, 원하는 모양이 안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완료를 눌러 놓고 이번에는 옆에 있는 옆에 있는 이 부분에 모서리를 선택해서 surface 부분에 있는 모서리죠. 선택을 하고 나서 블렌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렌드를 하고 나서 돌출값을 한번 변경을 하게 되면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미지 형태처럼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연결 속성은 곡률과 탄젠트로 나눠져 있는데요. 어, 내가 생각하는 것과 비슷한 것을 선택하셔서 돌출값을 조정을 하시면서 완료가 됐다고 하시는 부분에서 완료를 선택을 하시면 이 블렌드 작업이 완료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사실은 이 블렌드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치수가 나타나기가 어렵기 때문에 뭐 도면을 보고 이제 이 설계를 한다고 하실 경우에는 사실은 이렇게 이제 블렌드로 해서 작업을 하시진 않고요. 어, 기존에 있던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sweep 기능으로 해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이제 윗면을 확대를 해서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곡선으로 해서 그려도 상관없기 때문에 한번 곡선을 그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거리값을 한 사십 정도, 거리값을 사십으로 입력을 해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곡선이 되는 부분은 가로 세로 이십 밀리미터로 한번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하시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사십짜리로 가는 선 하나와 그리고 곡면으로 가는 가로 이십, 세로 이십이죠. 그리고 이렇게 그려진 상태에서 다시 한번 사십짜리로 연결을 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그려진 상태에서 이제 연결하기로 해서 연결 열린 선형으로 자, 작업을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원을 하나를 그려야겠죠. 치수에 맞는 원을 그리고 나서 sweep, 단면 곡선이죠. 단면 곡선은 원형이 되기 때문에 원형 레일을 선택을 하시면 정확한 치수로 해서 이렇게 이제 어, 기역자 모양, 파이프 모양이죠. 이런 것을 만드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 이런 모양이 제작을 할 때는 이렇게 이제 sweep 기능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블렌드 기능은 이렇게 사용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블렌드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자, 다음으로는 이제 다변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다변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개의 모서리를 정점까지 부드럽게 연결하여 surface를 만들어주는 그러한 기능인데요. 어, 사실 다변형 기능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사용을 많이 하, 하는 기능은 아닙니다. 어, 이제 먼저 다변형을 만들기 위해서 어, 실습을 하기 위해서 먼저 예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모양을 만들고 나서 전체를 합집합을 하고요. 이제 이렇게 이제 하나의 solid가 된 상태에서 어, solid가 된 상태인 것을 목각기를 이용을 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의 모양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다변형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제 보여지는 이 아이콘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어, 이런 모서리 부분이죠. 모, 이렇게 작업이 된 모서리 부분에서 예를 들면 이제 작업을 하다 실수로 이런 부분이 이렇게 삭제가 된 거죠. 지금은 아까 이제 solid였던 것이 지금 연결된 surface가 되면서 solid가 아닌 이제 이 하나의 면, 면으로 가진 이제 surface가 작업이 된 거죠. 자, 이런 것을 이제 다시 한번 solid로 만들기, 만들려고 할 때 사용하는 기능인데요. 어, 만들려고 할 때는 다변형을 선택을 눌러보게 되면 어, 블렌드하기 위해 모서리에 닫힌 루프를 선택하라고 뜨는데요. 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뚫려 있는 부분의 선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완료를 누르고 나서 보면 지금 뚫려 있는 부분이 이제 surface가 제작이 되면서 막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똑같이 돌출값으로 이동을 해서 돌출값을 이제 주어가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데요. 어, 지금 돌출값을 너무 값을 올-, 높여주니까 이제 지금 이상한 모양 형태가 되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돌출값을 맞춰서 최대한 반대쪽 면과 비슷하게 제작을 하게끔 돌출값을 완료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연결된 surface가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전부 다 선택을 하시고요. 다시 한번 합집합을 하게 되면은 어, 연결된 surface였던 것이 solid로 되면서 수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을 이제 다변형이라고 하는데요. 어, 사실 다변형도 제가 아까 사용을 그렇게 많이 안 한다고 했던 이유가 어, 다변형 같은 경우에는 어, 직접 모델링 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모델링 한 것을 불러왔을 때 그런 경우에 이제 뭐 수정을 해야 될 부분이나 아니면 뭔가 잘못이 된 부분을 수정하려고 할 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직접 디자인한 것에서는 많이 사용을 하진 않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다변형을 했다고 해도 지금 요 부분이죠. 이 부분과 지금 요 반대쪽 부분인데요. 그려진 이 모양의 선, 선만 봐도 모양이 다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부분이랑 이쪽 부분이랑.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출력을 했을 때 사실 반대쪽 부분과 예, 지금 다변형으로 해서 그려진 부분을 확인했을 때 어, 미세하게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다변형 기능이 사용을 안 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다변형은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어, 다음은 이제 네트워크라는 기능인데요. 네트워크는 이제 사용을 그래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이런 이제 곡면으로 그려진 부분을 이제 제작을 할 때 사용을 하기 때문에 네트워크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트워크는 이제 세 개 또는 네 개의 선형을 이제 그물망 형태로 해서 surface를 생성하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먼저 간단하게 한번 예시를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선형에서 사각형을 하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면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사각형을 만들고 난 후에 어, 지금 이 사각형을 한번 구부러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부러뜨릴 때 지금 보시면 평면화로 하게 되면 이렇게 평면상일 때는 평면화로 해서 이 surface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지난 시간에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이렇게 그려진 사각형 선에서 이 차원 수정에서 편집점 보기를 활용을 해서 위에 있는 점을 선택을 하시고요. 구부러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쪽 부분만 선택하고 이런 식으로 구부러뜨리게 되면은 지금 평면화를 해도 평면화가 안 되죠. 평면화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선들이 하나의 평면 위에 있을 때만 평면화가 되기 때문에 평면화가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트워크를 하려고 해도 네트워크가 되질 않죠. 그런 경우에는 자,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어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의 닫힌 선형으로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연결하기로 통해서 닫힌 선형으로 되어 있을 때는 네트워크를 해도 계산 실패라고 뜨면서 연결이 안 됩니다. 하지만 이 연결된 닫힌 선형을 분리하기를 통해서 하나, 둘, 셋, 네 개죠. 이 네 개의 선형으로 만들고 났을 때는 네트워크를 누르게 되면 구부러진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surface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자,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이런 식으로 하나를 복사를 했다고 가정을 해서 어, 이렇게 부피가 생겼는데요. 이렇게 부피가 생긴 부분에서 자, 삼 차원에서 보시면 이 선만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서 하나의 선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 옆쪽에도 선이 있죠. 그리고 이 부분들을 연결, 연결, 이렇게 연결을 하신 상태에서 네트워크를 하시면 옆면을 채워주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돌려가면서 지금 자, 이렇게 돌려가면서 전체를 다 맞게 되면은 어, 이러한 형태의 solid로 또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전체 평, 이 기능들을, 네트워크 기능들을 활용해서 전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나서 지금 만든 이 surface 부분들을 전부 선택해서 연산하기 해서 합집합을 하게 되면 지금 solid로 작업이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두께를 만들어진 것을 이용해서 지금 surface였던 것이 이렇게 solid로 제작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곡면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을 실제로는 어, 많이 모델링 할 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지금 알아두, 알아둬야 할 기능이 어, 블렌드 다변형은 사실은 많이 사용은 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네트워크 기능과 sweep 기능, 로프트 기능, 요 세 가지 기능은 정확하게 알아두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셔야 하고요. 어, 뭐 이제 네트워크 기능에 대해서 좀 더 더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트워크 기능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닫힌 선형이나 이어져 있는 부분이 어, 두 접지 부분이 이렇게 닿아져 있, 있으면은 이제 네트워크 기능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자르기를 이용을 해서 잘라둔 상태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예시를 하나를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셋을 이용해서 조금 더 작은 이제 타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해서 이제 하나를 윗면으로 이렇게 올리는 거죠. 어, 실제 이제 작업을 하실 때는 이 선형으로 해서 스케치를 먼저 하시고 평면화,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로 해서 이 surface 부분으로 해서 면을 채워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면이 채워진 부분들을 전체를 합쳤을 때 이 부분이 이제 solid가 되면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서 선을 선택하는 부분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이 부분을 옆쪽을 이제 곡면으로 해서 그려볼 텐데요. 곡면을 선택을 하시고요. 어, 이 옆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그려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실제 그려져 부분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려질 건데, 그려지는 부분이 이 위치로 따지면 요 부분이죠. 이 부분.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선을 처음에 찍어야 하는 부분이 요 양쪽 끝부분들이겠죠. 요 부분. 이렇게 이러한 부분을 먼저 선택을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선택하실 때는 사실 오른쪽 면에서 보았을 때는 선택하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윗면이나 지금 이 도면을 봤을 때는 삼 차원 부분에서 지금 이 찍혀 있는 이 네 부분에서 먼저 첫 번째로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면에 와서 곡면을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삼 차원 부분에서 이 부분을 선택을 하고 오른쪽 면에 오게 되면 지금 삼 차원에서 찍은 부분이 오른쪽 면에서 지금 찍혀서 움직이는 부분이 되겠죠. 자, 똑같이 이렇게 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움직이게 되는데 이 부분이 수직점이 찍혀 있는 부분이 어디에 정확히 찍혀 있는지 지금 삼 차원에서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그럼 이제 삼 차원에서 찍으셔도 되고 찍혀 있는 부분을 확인을 하셔서 오른쪽 면에서 찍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수직으로 찍으시고요. 완료. 자, 그리고 나서 이 반대쪽 부분은 똑같이 작업이 될 거기 때문에 대칭으로 해서 그대로 옆쪽으로 옆쪽으로 대칭을 시키면 작업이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나서 이 옆부분이죠. 이 옆부분을 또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곡선 선택하는 부분을 저는 이제 삼 차원에서 사분점이죠. 이 중간에 이 부분을 갖다 대게 되면 제가 지금 마우스를 댄 부분은 삼 차원에서 요 사분점을 작업을 마우스를 올려놓게 되면 이 부분도 똑같이 사분점이라고 되면서 찍혀 있죠. 이렇게 찍었을 때. 자, 그렇기 때문에 위치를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앞면 쪽에 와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는데 그대로 수직점으로 해서 그대로 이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연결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나서 반대쪽에 대칭으로 똑같이 이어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이 선에 대해서 모양을 이렇게 뭐 접시 같은 모양이 완성이 됐는데요. 자, 이 부분을 지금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게 세 가지를 선택해서 지금 이 상태로 해서 삼 차원 수정에서 네트워크를 누르게 되면 지금 모양이 나오기는 했는데 지금 옆면이나 이런 데 부분이 선택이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월, 원래 그리고자 하는 모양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작업을 하실 때는 자르기로 전체를 선택하셔서 자르기를 전체를 하고 나서 각각 부분들을 선택해서 작업을 해 주셔야 합니다. 어, 지금 보면은 이 부분이랑 어, 뭔가 지금 잘린 부분이 잘못됐는데요. 어, 뭔가 반사 기능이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반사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칭을 이거 처음에 그릴 때 이 센터 부분을 제가 잘못 잡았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 이번에 옆쪽 부분은 대칭으로 안 하고요. 곡선으로 해서 다시 반대쪽 부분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직점으로 이어주면 되겠죠. 하고 나서 자르기를 통해서 잘라줍니다. 자, 이러고 나서 이제 각각의 하나 선택하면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네 개의 선을 선택을 했죠. 그리고 나서 네트워크를 하게 되면, 자, 아까 전체 위에 부분과 선택된 걸로 했을 때는 네트워크에서 이 앞부분과 뒷부분 쪽에 곡면이 선택이 안 됐기 때문에 안으로 뭔가 이제 찌그러져 있는 모양이었죠. 근데 이번에는 각각 변 위치에 있는 요 네 개의 선을 선택하고 나서 작업을 하니까 지금 내가 이제 그리고자 하는 그 곡면이 제대로 나오게 됐죠. 그래서 완료를 선택을 하고요. 다른 쪽도 똑같이 하나, 둘, 셋 하고 네트워크 완료. 자, 이번에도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네트워크를 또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돌려가면서 네트워크를 한 상태에서, 자, 이 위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표면화로 하시면 되겠죠. 표면화로 하, 하고 이 그려진 부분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렇게 합집합을 하면 연결된 서피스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잠시만요. 음. 모양이 이렇게 이제 어 뭔가 접시, 접시 모양이죠. 접시 모양인데 이 부분을 한번 이 윗부분도 평면화로 해서 막고 나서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하고 나서 연산하기 해서 합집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그려진 이 막혀 있는 부분을 한번 모양 형태로 오프셋에서 쉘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윗부분만 쉘 기능으로 두께를 이 밀리미터로 했을 경우에, 자, 보이는 것처럼 두께가 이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 상태로 이렇게 접시 그릇이 완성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려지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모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순한 모양이기 때문에 쉘 기능으로 해서 어, 작업이 가능하지만, 만약에 어, 쉘 기능이 작업이 안 될 때는 지금 아까 그렸던 것과 같이 각각의 모든 면들을 surface로 해서 작업을 하고, 그리고 합집합을 해서 전부 surface가 되고 나서 합집합으로 이제 solid로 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주로 이렇게 이런 곡면들이나 작업을 하고 나서 그릴 때는 대부분 어, 네트워크와 이 선들, 선들로 해서 그리기 때문에 항상 이 네트워크 기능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저, 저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다 배웠던 기능들인데요. 이 밑부분에 예를 들어서 구멍을 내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한번 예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르기로 해서 각각의 선들을 만들어 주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죠. 만들고 연결하기로 해서 작업을 해줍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 개를 뭐 복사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이렇게 해서 복사를 하고, 지금 이제 그려진 이 선, 선들과 지금 이 그려진 선과 지금 이, 이 solid가 된 그릇 모양을 선택을 하시고요. 삼 차원 수정에서 연산하기 병합을 누르게 되면 지금 선들이 그려져 있는 부분이 선이 통과가 되면서 이렇게 잘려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차원에서 확인을 하면 잘랐는데도 solid가 유지가 된 상태로 이렇게 이제 구멍이 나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solid를 만들고, solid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구멍을 뚫거나 하는 거는 이제 대부분 연산하기에서 병합하기로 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어, 주로 이제 디자인 연습을 많이 하실, 하실 때는 어, 우리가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제품들을 어, 눈으로 보면서 이제 똑같이 따라하는 것들을 연습을 많이 하셔, 하시면 이제 좀 더 작업하는 거가 익숙해지실 겁니다. 그래서 어, 이 CADian 쓰리디 모든 기능들을 전부 이제 배우고 나서 어, 따라하기 연습들을 이제 많이 하는 것들을 제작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해서 진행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선형 구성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선형 구성에는 투영, 교차, 윤곽, 아이소 선형이라 그래서 요 네 가지 선형들을 선형 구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이, 이러한 것들이 어디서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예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